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뉴스데스크 원주입니다. 일조 원 규모의 행정복합타운 조성 사업이 오늘 강원도의회 도정 질문에서도 어김없이 불거졌습니다. 여야 간 이견이 정파 갈등으로 확산되는 모양새입니다. 김세정 기자가 보도합니다.
강원도의회의 올해 마지막 도정질문. 첫날부터 행정복합타운 사업에 대한 의원들 질의가 쏟아졌는데 여야 간 입장차가 확연합니다. 대규모 아파트 단지 조성을 둘러싼 강원도와 춘천시 간 이견이 도의회에서도 재현된 겁니다. 민주당 도의원들은 춘천시장 입장에서 발언했고,
춘천시가 미분양 사태에 어, 주택시장이 불안정할 수도 있다는 이 우려 속에서 여러 가지 문제 소지가 있음에도 다 덮고 허가한다면 그 뒷감당은 누가 합니까?
국민의힘 도의원들은 강원도지사 입장에 섰습니다.
행정복합타운 사업이 만약에 이렇게 춘천시의 반려 입장이 지속이 돼서 계속 시간이 일 년, 이 년, 삼 년 지연되면은 행정적 비용이 계속 발생을 하는 거죠. 건축 비용이라든가.
질의 과정에서 의원들 간 언성도 높아졌습니다.
왜 거수기를 전락하는구만.
강원도는 춘천시가 행정복합타운 사업을 반려했다며 도의회가 제안한 협의체를 통해 해결하자는 입장입니다.
이십이 일에 첫 회의를 한다고 합니다. 충분히 얘기 드리려고 하는데 거기서 얘기하시는 게 맞는 것 같습니다.
하지만 춘천시는 도의회 없이 강원도와 춘천시, 강원개발공사 세 개 기관만 참여하는 실무협의체를 요구하고 있습니다. 이러다 강원도와 춘천시의 갈등이 해를 넘기는 건 아닌지 우려가 커지고 있습니다. MBC뉴스 김세정입니다.
강원도가 민물 가마우지를 유해조수로 지정하고 포획 허가를 내준 지 이 년이 됐습니다. 하지만 기대만큼 성과가 나지 않으면서 지자체마다 고심에 빠졌는데요. 어업인들에게 자력 포획 허가까지 내준 원주시는 아예 가마우지 전담 피해 방지단을 운영키로 했습니다. 보도에 유주성 기자입니다.
겨울 철새에서 이젠 텃새가 된 민물 가마우지. 개체수가 많은 데다 하루에 물고기를 최대 이 킬로그램까지 먹어치워 내수면 어업인들의 골칫거리가 됐고 집단 서식지의 백화 현상도 문제가 됐습니다. 결국 지난해부터 강원도에선 민물 가마우지를 유해조수로 지정하고 한 마리당 이만 원의 포획 보상금까지 걸었습니다.
환경단체의 우려가 있었지만 내수면 어업인들의 기대는 컸는데 막상 성과는 미미했습니다.
아, 효과는 제가 생각하기로는 제로라고 봅니다. 하루에 백, 백 마리에서 한 이백 마리 정도 되거든요.
올 들어 강원에서는 팔백삼십구 마리의 가마우지가 잡혔는데 인제 삼백칠십사 마리, 영월 백삼십 마리, 삼척에서 예순여섯 마리가 잡힌 데 반해 원주는 열네 마리, 춘천 일곱 마리, 횡성 다섯 마리, 평창은 한 마리를 잡는 데 그쳤습니다. 피해방지단이 민물 가마우지보단 보상금이 큰 멧돼지와 고라니 포획을 선호하다 보니 성과가 제한적이었던 겁니다. 민물 가마우지는 조류 특성상 사냥이 쉽지 않고 포획 보상금을 받기 위해선 물에 떨어진 사체도 주워야 하는데 배가 필요하고 품도 많이 듭니다. 하루 일 회로 제한된 총기 관리 규정도 걸림돌입니다.
낮에 찾으면 야간에 농가에 또 그 유해조사 했는데 영향을 주기 때문에 아무래도 기피하는 현상이 있다고 봅니다.
문제가 계속되자 원주시는 자격을 갖춘 내수면 어업인들에게 자력 포획 허가를 내준 데 이어 내년부터 십여 명 규모로 가마우지 전담 피해 방지단을 운영하기로 했습니다. 민물 가마우지 포획구역도 기존 여덟 곳에서 열한 곳으로 확대합니다.
멧돼지 고라니하고는 좀 성상이 좀 다르다 보니까 이 부분을 좀 분리를 해서 가마우지 부분을 별도 전담팀을 운영하게 된 것입니다.
원주시가 민물 가마우지 포획의 실효성을 높일 새로운 대책을 발표한 가운데 이번엔 성과를 거둘 수 있을지 관심이 쏠리고 있습니다. MBC 뉴스 유주성입니다.
아이들이 등하교하지 않는 시간대 어린이 보호구역에서 제한 속도를 시속 삼십에서 오십 킬로미터로 높여주는 이른바 가변형 단속 카메라 시스템이 이 년 전에 도입됐습니다. 그런데 실제로 안내된 속도와 단속 속도가 달라 범칙금이 잘못 부과된 경우가 속출한 것으로 나, 나타났습니다. 나금동 기자가 보도합니다.
춘천의 한 어린이 보호구역. 엘이디 전광판의 제한 속도가 시속 삼십 킬로미터라고 깜빡이며 표시되고 있습니다. 시간대에 따라 단속 속도가 변화하는 이른바 가변형 단속 카메라입니다. 시속 삼십 킬로미터를 넘어가면 단속이 돼야 하는데 실제로는 그렇지 않습니다. 이곳의 단속 카메라는 지난 구월부터 운영이 중단됐습니다. 겉으론 정상처럼 보이지만 단속이 이루어지지 않고 있는 겁니다. 이게 단속이 안 된다는 걸 좀 알고 계셨나요?
그건 전혀 몰랐고요. 늘 단속 당연히 된다고만 생각하고 다니기 때문에.
지난 오월 일일 근로자의 날은 평일이라 시속 삼십 킬로미터로 단속해야 하는데 안내 표지판이 시속 오십 킬로미터로 설정되면서 무려 백십이 건의 범칙금이 부과되자 운영이 중단된 겁니다. 속초에서도 비슷한 이유로 오월 십오일 스물세 건이 잘못 부과됐습니다. 강원경찰청은 백삼십오 건 모두 말소 처리했습니다.
황당하죠, 그런 거는. 뭐 시스템이 잘못된 상태에서 그게 뭐 진짜 그 피해를 보는 거잖아요, 그거는 본의 아니게.
시속 오십 킬로미터인데 삼십 킬로미터로 잘못 표시된 경우도 있었습니다. 대체 공휴일이었던 지난 팔 일, 제한 속도가 시속 삼십 킬로미터로 잘못 표시돼 운전자들이 혼란을 겪었습니다. 원래대로라면 평일 오전 일곱 시부터 오후 여덟 시까지 시속 삼십 킬로미터, 그 외 시간과 임시, 대체 공휴일 등엔 시속 오십 킬로미터로 단속이 이뤄져야 합니다.
카메라 같은 경우는 경찰이 관할을 하고 있고요. 그다음에 표지판은 지자체에서 관할을 되고 있기 때문에 좀 일원화가 됐으면 이런 일이 좀 없지 않을까 그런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가변형 단속 카메라 시스템 설치 비용은 한 곳에 사천만 원 정도. 강원도에는 춘천, 원주, 강릉의 각 세 곳, 속초 두 곳, 동해 양구 한 곳씩 모두 열세 곳에 설치됐고 전국적으로는 사십 대 넘는 시스템이 운영되고 있습니다. MBC뉴스 나금동입니다.
평창 세계올림픽 도시연맹 총회 개최를 맞아 평창 동계올림픽 유산사업의 현재를 점검하고 앞으로를 내다보는 기획 보도 순서입니다. 평창 동계올림픽을 세 번의 도전 끝에 유치하고 또 세계가 인정할 정도로 성공적으로 치를 수 있었던 가장 큰 원동력은 바로 평창 주민들이었습니다. 하지만 올림픽이 끝난 뒤 기대했던 것과 다른 현실에 실망감을 드러내고 있는데요. 권기만 기자가 보도합니다.
죽어도 도야이 없습니다.
평창 주민들에게 올림픽 유치는 기적이었고 운명이었습니다. 대관령에서 식당을 운영하는 김순열 씨는 올림픽 유치와 성공 개최를 위해 봉사하던 때가 인생에서 가장 행복했던 시간이라고 말합니다.
너무 좋았고 정말 뭐 이 무슨 일이 일어나는지도 모르고 열심히 그냥 오시는 손님들 또 우리 또 어 모든 사람들이 그냥 뛰었어요.
김 씨뿐만 아니라 평창 주민들은 지역의 발전을 이끌 올림픽 성공 개최를 위해 각종 봉사활동에 적극 나섰고 십시일반 정성도 모았습니다.
우리 국민들이 매월 이제 돈을 십만 원씩 적금을 해서 한번 또 유치하러 갈 때는 그 돈을 가지고 이용해서 갔다 왔고, 또 세 번째 도전할 때는 저희들이 뜻을 모아가지고 어 우리 한라산에서 백두산까지 기원제도 올리러 다니고.
그렇게 성공적으로 올림픽을 치렀지만 대회가 끝나고 마주한 현실은 기대와 달랐습니다. 전 세계인이 열광했던 개폐회식장은 오랫동안 참가구 깃발만 휘날리며 방치됐고 올림픽을 기억할 만한 공간들은 하나둘 사라졌습니다. 특히 북한의 참여로 평창올림픽이 남긴 평화유산을 활용한 평창 평화포럼 등의 사업들도 정권이 바뀌면서 대부분 중단됐습니다. 올림픽 효과에 걸었던 기대는 점차 실망감으로 바뀔 수밖에 없었습니다.
아, 이거 왜 이렇게 할까? 어, 좀 더 내비두고 시간을 연, 좀 두면서 우리 저 우리 나라의 그 학생들이라도 좀 이렇게 보이고 여기가 올림픽 한 자리라 하고 보여주고 싶은데 정말 순식간에 막 그냥 그런 거예요. 그래서 저는 그게 너무 아쉬워요, 지금도.
올림픽이 끝나고 칠 년이 지나고서야 올림픽 현장에 그럴듯한 기념시설이 문을 열었습니다. 올림픽 유치와 성공 개최를 위해 헌신했던 평창 주민들은 올림픽 플라자 개관을 계기로 평창의 유산 사업들이 다시 시작되기를 기대하고 있습니다. MBC뉴스 권기만입니다.
오늘 설악산에 일 센티미터가량의 첫 눈이 관측된 가운데 영서 지역에서도 당분간 초겨울 추위가 이어지겠습니다. 기상청은 북쪽에 찬 공기가 남하하면서 기온이 평년보다 이에서 칠 도가량 낮은 팔에서 십오 도 안팎에 머물 것으로 내다봤습니다. 모레까지 강원 내륙과 산지엔 서리가 내리고 얼음이 생기는 곳이 있어 농작물 관리에 주의가 필요하겠습니다. 지난 십팔 일 캄보디아에서 국내로 송환돼 원주 경찰서로 이송된 육십 대 남성이 단순 사기 혐의로 수사를 받고 있는 것으로 파악됐습니다. 경찰에 따르면 해당 남성은 최근 불거진 범죄 단지와 무관한 사기 혐의로 수배가 내려져 현지에서 체포된 후 이송됐습니다. 경찰은 남성을 석방하고 불구속 상태에서 사기 혐의에 대해 조사를 이어가고 있습니다. 원주시가 만두축제 무대 설치와 운영을 위해 오는 이십이일 자정부터 이십칠일 아홉 시까지 육 일 동안 원일로와 문화의 거리 사이 도로 약 오백 미터 구간의 교통을 통제합니다. 이 기간 동안 남부시장, 한주 아파트, 원주경찰서 방면으로 가는 시내버스도 강원 가명 정류장을 거치지 않고 원동 사거리로 우회해 케이비에스 방송국까지 운행합니다. 원주시는 상인들의 불편을 최소화하기 위해 택배와 조업 차량의 통행을 일부 허가하고 택배 하차 지점을 만들겠다는 계획이지만 상당히 오랜 시간 교통 통제가 진행되는 만큼 시민과 상인들의 불편이 예상됩니다.
영월군이 임시 시외버스 정류장을 세무서 앞에 있는 서부시장 제이 공영주차장으로 정하고 다음 달 일 일부터 운영합니다. 기존에 운영되는 모든 시외버스 노선은 그대로 운행되고 현재 주차장의 절반을 활용해 진출입로와 차량 정차지를 마련하고 대합실과 화장실 등도 마련합니다. 또 매표와 안내 업무 담당 기간제 근로자를 채용해 원활한 승하차를 돕겠다는 계획입니다. 영월 시외버스 터미널은 신설 주차장 부지를 놓고 영월군과 터미널 주주가 갈등을 벌인 뒤 이달 말 폐업하게 됐습니다. 공공임대주택 행복가 등 영월군이 발주한 공사 현장에서 건설기계 대여금이 잇따라 체불됐던 것과 관련해 영월군이 대책 마련에 나섰습니다. 영월군은 현재 체불금 해결을 위해 원도급과 하도급, 장비 업체 등과 소통을 이어가는 한편 향후 현장 감독 공무원과 감리단이 대여대금 보증을 철저하게 확인하고 지역 장비와 자재 사용의 관리 감독을 강화하겠다는 방침입니다. 지난주에 준공된 영월 행복가에선 서른 명에 가까운 장비 개인 사업자가 최장 구 개월치 장비 임대료를 받지 못했고 청령포원과 각종 상수도공사에서도 장비 대여금 체불 문제를 빚고 있습니다. 지금까지 뉴스데스크 원주였습니다.